망했습니다. 제가 방금 영상을 진짜 메가 상자 2개나 갖고 이것도 하는 영상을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영상이 갑자기 지워졌습니다. 아, 그거 다시 설명해줘야 돼. 아니야. <laughs> 아니야, 다시 설명해주자. 여러분, 봐봐요. 아니지. 이게, 이 헌터, 이게 이블 헌터 타이쿤이라는 게임이거든요. 이게 좋은 게 있으면 S급은 다 데려오고 그냥 안 좋은 것들은 다 추방시키면 되는 게임이에요. 저만 그런 거일 수도 있죠. 자, 그래서 애들이 식량과 이런 걸 필요하거든요. 이 여관도 이게 쉬어야 해가지고, 쉬어가지고 해가지고, 아, 뭔 소리 하나 들지. 이게 던전도 있는데, 이게 치료 표시가 뜨면 이렇게 치료가 돼요. 이렇게 피는 아래에 이렇게 있고, 이렇게 그 등급을 보시려면 헌터에 들어가가지고 여기에 보면 됩니다. R 플러스 R, R 플러스 S. S 플러스 있나? <laughs> 이게 먹고 있으면 여기에 햄이랑 포크 있죠? 이렇게 뜹니다. 디딘. 어머, 야, 홈즈가 죽었어. 홈즈가 정신이 나갔어. 얘가 S급. 오, 코스, 오케이. 역시. 뭐야, 얘 뭐야. 얘 눈 뭐였어, 얘 방금. 얘 눈 뭐였지? 뭔가 겁에 질려하는 눈빛이었는데. 야, 닌 헌터야. 그래. 야, S급아. 야, 니라도. 안 돼. 안 돼. 죽지 마. 죽지는 마. 난 죽어야 돼. 야, 죽어. 그래, 내가 돈을 벌어. 아니구나. 이게 더 돈을 많이 벌구나. 그래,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야, 야, 너네 둘 다 치료해. 치료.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면 되구나. 치료. 맞다. 이런 것들, 아. 이렇게, 이런 것들, 이런 게에서 이거 업그레이드 해거든요? 근데 아래 마을에 간 OP로. 야, 이거 클래시 오브 클랜보다 더 어려울 것 같아.
야, 보스의 뿔피리? 이건 뭐죠? 새 고수. 포션 3점. 포션 3점 만들고 싶다. 이거 다음에 포션 3점. 아, 네, 그게 아쉽네. 아, 근데 내가 내 영상을 봤더니 이렇게 자꾸 톡톡 소리가 나던데 이거 탁 쳐가지고 그런가? 이렇게 해야겠다. 저택, 아니, 적대 필요한데, 이런. 잠깐, 에스터라니 왔다, 에스터. 에스터 등급. 하, 추방이다. 넌 추방이다. 에스터, 넌 추방이다. 관리, 추방. 자, S급 어딨어? S급 어디 갔어, 진짜? 잠깐만. S급, S급아. S급아, 니 없으면 나 못해. 나 이 게임 망하는 거야, 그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너는 잘하니까 내가 기부해줄게, 100원. 대헷. 아, 또 기부해줄게, 100원. 아이, 죽었네? 이런. 오, 예. 오, 잘한다, 세런이. 세런이, 내가 니 기부해줄게. 내가 넌 왜 기부해줄 때 죽는 거니? 오케이. 야, 돈을 더, 아니, 이게 돈 더 안 주는 거지. 야, <laughs> 너 살아가지고 치료받았어, 그지? 안 돼. 나 치료를 해. 안 돼. 나 돈 받아야 하는데. 지금 필요한 게 이거니까, 이렇게 딱, 500개 필요. 500개. 이렇게 해가지고, 마을 사람들이 이걸 얻으면 나한테 이걸 주겠지? 지루콘 한 개 판매했어. 내가 오늘 저택을 한번 만들어 볼 테야. 얘들아, 지루콘 주면 내가 이거 줄게. 다이아몬드. 야, 얘들아. 야, 세른이야, 니 있니? 니 있으면서 없는 척 하는 거 아니야? 그래, 재료 파고 와. 야, 홈스야, 니도 있는 거 아니야? 재료 판매하고 와봐. 뭐야, 팔 게 없다고? 야, 이거 너네들 지로콘 없냐? 야, 어떤 애가 두 개나 팔았네. 두 개나 나한테 줬고, 내가 걔한테 돈을 줘야 하잖아, 그렇다 치면. <laughs> 진짜.
아, 나 돈이 없어, 돈이. 나 이거, 이름 뭐지? 오, 지로콘 나 2개 있네. 3개만 모으면 된다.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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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얘들아, 엄청 많이, 많이 벌어와. 야, 아빠를 위해서 벌어와야지, 이 녀석들아. 아니지. 내가 이 말 주인이다. 빨리 가져와. 내가 이 말 주인. 어딨냐, 나. 어딨냐. 우승성. 총장. 근데 내가 한 말에 내가 왜 원명을, 아버지? 내가 왜 내가 한 말을 따라하지? 따라하지? 뭔가 나 발음 이상해. 따라야 하지? 아, 포션, 포션. 이거 담 지나가 포션이랑 보스 불필이랑 콜로세움이랑, 아, 이런 거 엄청 많이 얻는데. 야, 구일강성 10개. 오동나무는 다 했고. 4,000 골드. 야, 4,000 골드라. 애매스럽한데? 애매애매. 오, 야, 이거 철거하면 안 돼. 고양이 있어. 뭐 일단 먹을 거 있어. 이게 지르콘이 이거 보석보다 더 좋아요. 이거 한 개당 10개인데 이거는 3개당 1개. 이건 한 개당 10개. 야, 이거 무지박질합니다. 언제 오지? 아, 던전이나 한번 가볼까? 잠깐만, 이상한 사탕은 혹시 그 어디냐? 그 포켓몬스에 나오는 그 마크에서 그 혹시 이상한 사탕 말하는 건가?
응, 왔다, 왔다. 이게 내 거 아닌가? <laughs> 뭐지? 뭐지? 얘들아, 고고싱. 달려, 달려. 얘들 그냥 죽여버려. 죽여, 죽여, 죽여. 야, 죽어. 죽여, 죽여, 죽여. 터치, 터치, 터치 해줄게, 내가. 터치. 잘했어, 잘했어. 그 다음, 그 다음. 야, 한 번만 이겨, 더. 응, 끝일 거야, 그럼. 어, 어. 안 되겠군. 스페셜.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런 거였군. 그래, 그런 거였어. 그런 거였어. 뭐야? 왜 안 되는 거야? 어, 되는 거구나. 가자. 이번엔 4명 대체까지 왜? 분명 방금은 2명에서밖에 안 됐었던 것 같은데? 새로운 헌터가 아, 잠깐만! 야, 다, 오지 마라. 헌터. 아, 진짜. 아, 진짜 등급 낮으면 오지 마세요. 걔는 너무하네. 예, 시작. 나는, 오케이, 4명 시작하니까 뭔가, 할 것 같은데? 야, 가라. 오케이. 야, 이거 진짜 잘 된다. 오케이, 나이스. 아, 근데 왜, 제 이름 뭐지? <laughs> 제 빨간 머리만 맞았냐? 저 샹크스 같은 녀석. 샹크스가 죽었다고 한다. 가라. 오, 이 100% 왔다. 도깨비다, 도깨비. 도깨비다. 야, 얘들아, 얘 죽여. 야, 내 병사들아. 뭐야. 아, 근데 나는 왜 여기서 평화롭게 있는 거야? 나 왜 여기서, 뭐야, 뭐 나와, 뭐 나와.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이게 뭐지? 피닉스의 깃털? 이게 뭐지? 뭐진? 뭐지? 내 지금 뭔 상황이지? 어쨌든 가라 얘들아. 여기서 6개. 뭘 얻은 거지 도대체 나? 잠깐만. 그럼 우리 상점에서 뭐 살 수 있는 거 있지 않았나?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런 걸 살 수 있었다니. 강화석. 야. 아, 나 이거 받았는데, 자기의 코스튬. 그, S급이 입고 있지. 헌터 초대장. 야, 이거 45개 얻어오겠네, 그럼. 특급 헌터 초대장. 이랬는데, 근데 딱 안 좋은 거 나면. 나 헌터 외모 변경권 3개나 있는데? 이거 45개 모아야겠다. 안 되겠군. 45개를 모아야겠어. 오늘이 목요일이지? 맞나? 응, 목요일 날이네. 오케이, 오케이. 월요일 날이랑 금요일 날만 올려야겠다. 이제부터 몇 시에 해야지? 아니야. 시간은 마음대로야. 근데 월요일, 금요일만 하는 거야. 오이, 잠깐만. 이거 왜 안 돼? 아, 얘한테 있구나, 계속. 오케이, 이거 먹고. 오케이, 잘하고 있어. 이 선물 좀 절명한, 여기, 이거 이름 어디냐, 이거. 잠깐, 이거 이름 어디지? 여기 이름 어디지? 여기 어디죠? 야, 칼시스. 파멸의 땅을 지배하는 거야. 가자, 얘들아. 아니, 한 번에 가야지.
얘들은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언제 이게, 아, 어쩔 수 없이 이걸 사용해야 하는 건가? 아니야, 이걸 사용, 아, 애매스러운데? 잠깐만. 상점에 들어가봐. 내는. 아, 추첨을 보석샵. 강화석 말고, 코스튬. 아니, 요즘 백. 현대초등장 말고. 여기가 아니었나? 아, 여기였구나. 그래서, 보석 골드, 요거, 무작위 헌터 초대장? 무작위 버프 아이템 먹고 싶은데. 그래, 너네들은 휴식이 없다. 너네들은 휴식이 필요하지 않아. 안 되겠군. 이거 원래 20분 이거 15분 지나면 원래 끝났는데. 안 되겠군. 네, 여러분, 이 영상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